29번 보겠습니다. 여기 AB의 길이가 반지름이 1이죠. 그 다음에 호 AP 위에 점 Q를 PB와 PQ의 길이가 같도록 잡을 때 두 선분 AP, PQ 그 만나는 점을 R이라 하고 점 B를 지나고 선분 AB의 수직인 직선이 AP와 만나는 점을 S라 하자. BAP가 세타일 때 둘의 합이네요. 둘을 더하라고? 일단 할 수 있는 걸 해봅시다. 일단 이어야겠죠. 그러면 여기가 2세타가 되고 세타가 되고 반원이니까 이어주면 90도죠. 그랬더니 원주각으로 세타가 되고, 그러면 PB의 길이가 여기 빗변의 길이가 2니까 세타에 대해서 2 사인 세타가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를 이어주면 얘도 2 사인 세타가 되겠죠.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고 90도. 그러면 세타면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, 그럼 이 각도가 세타가 되겠네요.
이렇게 되면 여기랑 이 길이가 같죠. 그러면 여기는 이 부분을 여기다 싹 갖다 붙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G세타 부분이 이렇게 싹 들어가. 오케이. 그 무슨 말이냐면 여기 초록 색깔 부분을 이쪽으로 이제 접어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노란 색깔 빠졌고, 여기 초록 색깔로 한 게 우리가 원하는 F세타 플러스 G세타가 되겠네요. 그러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죠. P, Q, B에 대해서 2 사인 세타, 2 사인 세타, 그 다음에 세타 세타겠죠. 원주각으로. 그럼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에서 F세타 플러스 G세타 얘는 2분의 1에 2 사인 세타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요 계산하면 될 텐데, 그러면 2배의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곱하기 얘가 사인 2세타죠. 그래서 근사를 해주면 4 곱하기 세타의 세제곱이 되겠네요. 그러면 뭐 값이 4죠. 29번에 쓰인 개념은 딱히 쓴 게 없는데 원주각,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정의, 그리고 뭐 RHA 합동, 그 다음에 종이접기, 그 정도죠. 넘어가겠습니다.